오늘 아침에도 친구와 산책을 나왔습니다. <laughs> 아침에 여기 산책하면 참 좋습니다.
이것도 가입했네.
어, 여기,
멋있는데 일어나 모르네.
어, 여기가 경치가 좋아가지고 이 산속이 되고 공기도 좋고 산책하면 참 아침에 좋습니다. 야, 여기도 좁은데 이런 식으로 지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위태위태하게 보입니다. <laughs>
베트남식 집이라니.
하여튼 얘들은 그거 틈만 있으면 이렇게 막 이렇게 집을 짓고 저렇게 집을 짓고 전부 비탈이네. 비탈이니까 저렇게 지을 수밖에 없네. 넓게 뭐 어,
일이 하는 거보다 일하는 게 좋지. 그 밑에는 또 더 지을 수 있잖아, 이렇게.
그렇게.
공간을 더 활용할 수 있고.
아, 이쪽 동네로 위로 올라가 봤, 올라와 봤습니다. 나도 여긴 처음이다. 이쪽은 안 와가지고.
음, 내한테 고맙다 해라.
<laughs> 그래. 저 위에 나무 위에다가 집을 지어 놨습니다. 참. 근데 뭐 짓기는 그렇다 지어 놨는데, 예, 잘 관리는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더우니까 여섯, 여섯 개까지 해놨다, 이거.
예. 음, 오늘 또 호텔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친구하고 같이. 여기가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침 식사하러 왔습니다. 전에 조선님하고 같이 와가지고 우리가 이 장소를 알게 되었는데 괜찮습니다. 전망이 좋아가지고. 한번 시범을 가져와봐. <laughs> 아, 여기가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좀 희미해가지고 이 풍경이 조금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 강변 풍경이 괜찮은데. 음. 아침 잘 먹었습니다. 이게 이걸 좀 걷으니까 경치가 더, 더 좋네. 오늘 아직 날씨가 비가 와가지고 아주 상쾌하지는 않습니다. 좀 우중충합니다. 오늘도 비가 옵니다. 아, 정말 이게 한, 한 오 일 이상 지금 계속 이렇게 거의 하루 종일 비가 오듯이 거의 계속 잠깐 잠깐씩 멈추고 이렇게 비가 옵니다. 진짜 우기는 우기 막바지 같아요. 아, 이게 십일월 달까지가 우기인데 이제 십일월 뭐 오늘 삼십 일이가 이런데도 계속 비가 옵니다.
내일 모레부터는 조금 나아진다고 합니다. <laughs> 오늘 아침에는 떡국을 끓였습니다.
이, 그, 그래서 한 찍어야 진짜 이쁘다, 야.
<laughs> 떡국 먹고 이렇게 시기리야 가야 되는데 이게 또 비가 오네요. 아이고, 참 빨리 먹고 갈라 했는데. 아, 원숭이들이 잘 안 보이더만은 오늘 이 지붕 위에 또 쫙 모였습니다. 얘들이 몰려다녀. 예. 지붕 위에 그냥 쫙 몰려 있네요. <laughs> 요게 담불라 담불라 하나 보면 담불라 종점은 같긴 해. 거기서 이제 또 버스 타고 시기리야로 어, 가는 거야.
얘기라가.
시내버스 뭐 비슷한 거. 아, 이거 오늘 로컬 버스를 탔습니다. 여기 친구하고 같이 이제 어, 시기리야 가려고 로컬 버스를 탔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이게 이 버스들 항상 꽉꽉 좀 차던데. 아, 담불라에 왔습니다. 그리고 시기리야 행 버스를 탔습니다. <laughs> 차가 빡빡합니다. 예, 사람들이 빡빡하게 탔습니다. 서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Hello. <laughs> 옆에 사람들이 자리를 좀 비좁게 해줘서 어, 양보를 해서 또 앉았습니다. <laughs> 뒤에도 사람들이 꽉 찼습니다. 버스 내렸습니다. 버스 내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걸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저 가족도 시기리아 락에 간다고 해가지고 현지인 가족도 이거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개미집이 엄청 큽니다. <laughs> 쟤들이 얼마나 그랬으면.
그게 많이 된 거지. 조금씩 올리고 좀 이런 식으로 올리고 올리고 막 이거.
어, 어. 소가 풀을 뜯고 있네, 한가하게. 여기는 이제 연못입니다. 해자. 여기 악어 경고판이 있습니다. 악어가 산다고 조심하러 갑니다. 어. 아, 보여?
아니, 연꽃이 피지 마. 걷다가 내가 또 이런다고 그래.
어, 그래.
그 밑에 악어가 있는가 몰라.
어. 야, 이 해자가 상당히 뭐야?
그래서
크다, 그지? 어. 응. 원숭이들이 또 막 달려듭니다. 겁도 안 내고. <laughs> 어, 저쪽에 있고.
새끼가 안
여긴가 봐.
응.
여기서.
어쨌든
어. 아, 예, 티켓 사러 왔습니다. 이 친구가 달러 가지고 사고 있는데, 어른 한 사람당 삼십오 달러입니다. 약 오만 원입니다. 비쌉니다. <laughs> 진짜 여기는 뭐 입장료가 싸지 않습니다. <laughs> 여기도 반얀트리 나무가 있습니다. 여기 요런 식으로 저기 내려옵니다. 저렇게 내려와서 뿌리가 됩니다. <laughs> 줄기에서 내려와서 가지가 내려와서 뿌리가 되고, 이런 식으로 이게 나무가 퍼져나갑니다. 이게. 그래서 나중에 되면 온 숲이 한 나무가 그냥 차지하는.
아, 시기리야 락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제법 거대합니다. 어. 그러니까 저게 산으로 올라가고 거기서 또 바위가 저래 있네, 그지? 쳐들어가기 참 힘들겠다. 그래도 나중에 저 공략했대. 공략해가지고 걔 죽였대. <laughs> 동생이 십 년 만에 저 성을 정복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주 나쁜 그 아들을 갖다가 처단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지금 연못이 있습니다. 이 연못의 물을 어, 이쪽으로 해가지고 저쪽 바위 보면 저렇게 계단을 파놨습니다. 저런 식으로 올려서 저 위에 그죠? 물을 갖다가 아마 이거 옮긴 것 같아요. 지고 옮긴 것 같아요. 오. 야, 여기서 보니까 진짜 난공불락입니다. 저걸 어떻게 쳐들어갑니까? 딱 올라오는 저 계단 만드는 그것만 막아버리면 올라갈 수가 없겠어요. <laughs> 참, 그러니까 여기서 뭐 십 년을 그래도 버텼는 것 같아요. 와, 바위가 참 이래 생긴 바위를 찾는 것도 참. <laughs> 야, 여기도 관문이 들어갈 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뭐 들어가기 힘들겠죠. 방어하기 좋게 되어 있네. 아, 여기에 중간 쉼터 같은 데가 있습니다. 여기 앉아서 쉬고 어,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올라가네요. 이제 위쪽에 계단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나무가 쭉 뻗어가 여기부터 바위가 그냥 직각으로 그냥 쭉 올라갔습니다. 야, 이걸 침공을 어떻게 하겠냐. 아, 대단합니다. 여기 또 앉아 쉬는 데네요. 사람들이 많이 앉아 쉽니다. <laughs> 우리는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습니다. 와, 완전 직각입니다. 우와. 아직 완전 입구도 오지 않았는데 조금 올라왔다고. 그래서 저 밑에 평야가 쫙 보입니다. 예. 이런 유적지들도 공원 중간중간에 있고요. 아, 완전 밀려다닙니다. 이런 식으로. 정체입니다. 아, 여기 벌써 <laughs> 절벽이 이렇습니다. 와, 여기서 막 물방울 날립니다. 이쪽으로 사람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에, 아, 저쪽, 저쪽에서 출발했습니다. 저 길이 보이네. 야, 그대로 올라가네, 막. 여기가 사자발톱이 있는 입구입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아이고, 벌써 다리가 후들후들합니다.
뺑 살짝 찍어라.
아, 아찔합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아까 좀 찍었는데.
아, 아찔합니다. 이런 식으로. 아, 계단은 다 올라왔습니다. 아, 아래 시설들이 있고 저쪽에 연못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벌판이 그대로 있고, 아, 아, 사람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드론 못 띄우도록 되어 있네, 여기도. 아, 아, 천년의 요새입니다, 진짜. 아, 아, 정상에 올라오니까 넓습니다. 여기가 상당히 옛날 그래도 궁궐을 지을 만큼 상당히 저 넓습니다. 여기 또 연못이 있습니다. 이렇게 물을 모아놓고 사용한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보수를 하고 있네요. 여기 위에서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 바람이 많이 부네. 예. 요들이 막 기회를 노립니다. 금방 와서 막 가져가려고. 음, 눈 봐라. 먹이를 찾아가 반짝반짝반짝 합니다. 응. <laughs> 음. 이곳이 제일 높은 곳입니다. 이곳이 아마 그, 어,
정상이라. 이거를 내고
왕이 살았던 곳이지 않나 싶습니다.
어, 이쪽으로 가면 여기는 내려고 있는 것 같다.
어, 어. 아, 올라오니까 뭐 크게 시설이 남아 있는 건 없습니다.
어, 뭐,
그냥 옛날 그 흔적들만, 추추돌만 남아 있는 상태입니다. 어, 아주 크지는 않아도 상당히 생각보다는 넓습니다. 예. 군데군데 이렇게 물을 모아서 쓸 수 있도록 해놓은 것 같아요. 음. 저쪽 건너편 바위가 보입니다. 저기도 입장료가 있습니다. 근데 어, 저기는 쌉니다.
어, 저기 세상에 있어. 어, 아, 저 길로 가는가 봐요. 저 길로, 저 길로.
어, 어. 저리가 저기는 한 돈만 원 주고 올라갈 거예요. 여기는 오만 원짜리고. <laughs> 그래서 오만 원 비싼 사람들 저기 가서 이거 멀리서 조금 보고 <laughs> 간다고 합니다.
아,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갑니다. 저쪽 건너편 저기 산이 보이고 들판이 평평하게 좋습니다. 어, 이렇게 내려갑니다. 와, 이거 뭐 완전 직각입니다. <laughs> 여기 뭐 이 계단이 있어도 힘든데 이 계단이 없이 만약에 이 요런 길로 요렇게 파란 길이 있습니다. 이게 옛날에 아마 어, 그게 한 것 같은데 이, 이 길로 어떻게 다니지 참. <laughs> 물자도 뭘 가져와야 될 테고 사람도 왔다 갔다 해야 될 테고 했는데 어떻게 다니지 참. 아이고 참 생각만 해도 아, 아찔합니다. 여기는 여기 옛날에 막 이렇게 다녔던 사람들이 팠던 흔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옛날부터 막 뭘 파서 어, 공사도 하고 했던 흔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찔합니다. 이건 직각입니다. 올라오는 사람도 있고 내려가는 사람도 있고. 아, 여기가 제일 무서운 지역입니다. 이야, 내려왔습니다. 저 사람들 내려오는 게 보입니다. 지금 막 이 물방울들이 막 날립니다. 바람이 부니까. 아, 아, 우리 친구는 아이들을 좋아해가지고 어, 틈만 나면 애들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laughs> 내려가는 길이 완전히 잔도입니다. <laughs> 여기 바위가 좀 대단합니다. 번쩍번쩍 해가지고 끌지 말라고 합니다. 반짝거린다고. <laughs> 반짝반짝합니다. 이게. 예. 이게 석영 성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아니 내려가다 갑자기 왜 저렇게 또 계단을 올라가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참 무섭겠습니다. 저기는 무시무시합니다. 이런 식으로 뱅뱅 돌아서 계단을 만들어 놨습니다. 아, 아, 동굴 페인팅 그림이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옛날 잔도가 남아 있습니다. 아, 무섭습니다. 여기는. <laughs> 이 잔도가 남아 있습니다. 아이고, 저쪽도 옛날에 다닌 길 같은데 좀 남아 있습니다. 안전하게 다 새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리 내려가도 되는 거네.
아까 그 forbidden 금지된 길, 그게 올라오는 길, 그 길이야.
맞나?
예. 바위가 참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작고 올라갈수록 이렇게 툭 튀어나오고 또 튀어나왔습니다. <laughs> 바위가 진짜 특이합니다. 이것도 painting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동굴 Food cave 코브라.
Yes.
오, 여기 그림이 남아 있습니다. 저 흔적들이 자세히 보니까 옛날 그 그림 그리던 흔적들이 남아 있네요. 이게 노천이 되니까 겨우 보존되고 있습니다.
Yes.
오, 그, <laughs> 아, 아, 옛날 그림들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네. 저 친구는 다람쥐 손에 한번 넣어 볼 거라고 손에다가 땅콩 들고 지금 <laughs> 애를 쓰고 있습니다.
You see? See?
네?
This.
See the elephant and buffalo
아, 어,
like this push and down.
어, <laughs> 어, 어, 오픈. <laughs> 아, 오케이.
Yeah. Thank you.
Thank you. 어. <laughs> Secret box.
Yes, secret.
<laughs> 내려왔습니다. 다 역시 여기도 관광지 아래에는 상품, 예, 기념품점이 딱 있네요.
Hand paint, hand paint.
예, 예. 예, 그 price. 예, 여기 코끼리가 신성하니까 전부
Look this ebony wood, ebony,
응.
코끼리네.
ebony.
예, 부처님하고 코끼리하고가 주 상품이. 예.
Elephant,
예. 여기는 가면 또 이래 있습니다. 가면을 많이 파네요. 옷, painting, 가면. <laughs> 친구는 또 저기 뭐 살라고. 아이고, 코끼리 또 타고 갑니다. 여기. 여기는 뭐 그것도 없이 저렇게 타고 가네. 오, 아니 저 왜 안장도 없이 타고 가? 안장도 없이 타고 가네. 어, 이렇게 타고 갑니다. 어, 힌두 사원에 왔습니다. 대단합니다. 높이가 엄청나네. 어, 우리가 여기 보려고 중간에 내렸습니다. 한번 가보자. <laughs> 어, 힌두 사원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 안에 들어오는 거는 어, 일 인당 오백씩 내야 됩니다. 뭐 비싸진 않아도 입장권을 꺼내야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 또 매, 발 벗고 신발 벗고 그리고 어, 모자 벗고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실내라서 조금 깨끗해서, 깨끗해서 좋습니다. 어, 이게 실내에서 벗으라면 참 곤란해서 안 들어왔을 것 같은데, 어, 안에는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오케이. 아이고, 뭘 하지 말라는 게 많네. <laughs> 어. 이게 모시는 신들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여기는 무슨 신, 여기는 무슨 신, 힌두 사원이니까. 이야, 진짜 힌두 사원 이게 타워를 보니까 정말 대단합니다. 저 위에 이 붙어 있는 신들이 뭐 수백 명이 붙어 있습니다. <laughs> 저거 어떻게 다 만들어서 저를 올렸을까, 그지? 참 대단합니다. 안에보다 밖에 타워가 더 볼만하네. 화려합니다. 화려해. 어디 가나 무슨 신이 이리 많은지, 예, 조각으로 뭐 해놓은 게 엄청 많습니다.
Don't say, darling, 'cause you'll fake it. Don't hide the tears, 'cause I know you're breaking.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ve given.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 bring them from another world.
Another tear just burst from the side of your eye. And I know what you're saying, and I know it's a fucking lie. All this world, damn lie. All this pain in those fine, fine eyes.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ve given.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 bring them from another world.
Now the summer lies on my doorstep, and outside there's a light, and it's getting bigger, and you know it.
All this love, damn love, all this pain in those fine, fine eyes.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ve given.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 bring them from another world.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ve given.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 bring them from another world.